변화하고 있는 도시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청년 실업, 저출산, 초고령화 등 사회 현상은 도시 구성원과 삶의 형태에 많은 영향을 끼치고 있는데, 그래서 도시와 도시를 구성하는 외부 공간은 사회의 변화를 포용하고 그에 따라 진화해야 한다고 생각해요. 그럼 이제 포용의 개념과 외부 공간의 변화에 대한 의견을 나누어 볼까요?
우리 사회가 성장해온 과정을 돌아보면 도시화 그리고 산업화는 뗄 수 없는 관계인데, 그에 따라 산업화와 관련되어 불평등이 초래되었고 사회 곳곳에는 소외되는 현상과 배제되는 문제가 발생했지.
나는 이제 배제된다는 것은 이제 어떤 집단에 의해 받아들여지지 않고 이제 제외된 것을 의미하는데, 이제 특정 집단의 차별이 나타나고 그 차별의 결과로 배제가 이어지면서 이런 과정이 불평등 구조를 만드는 것 같아.
그러면 각자 생각하는 포용의 개념은 어떤 것인가요? 우선 저는 사회의 다양한 기회와 자원을 차별 없이 모두가 이용할 수 있게 하는 것이 포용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다양한 계층에게 기회와 접근을 보장하고 혜택을 향유할 수 있는 상태로 만들어가는 것이라고 생각해요. 혹시 선배 먼저 말해 보실래요?
일단 나는 배제와 이제 포용의 이분법적 사고를 넘어서 이제 서로가 동반 성장을 하는 것이 포용이라고 생각하고 있어. 단순히 이제 소외 계층을 받아들인 것뿐만 아니라 이 주류 집단에서도 포용을 통해 한층 더 성장할 수 있는 사회가 되도록 노력해야 하지 않을까?
내가 생각하는 포용은 격차, 차별, 박탈과 같은 불평등의 악순환을 완화하고 차별 없이 함께할 수 있는 자유로운 사회를 위해 자발적인 참여를 이끄는 게 포용이 아닐까.
각자 생각하고 있던 포용에 대해 말씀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말씀해 주신 것을 종합해보면 포용은 참여, 평등, 협력, 동반 성장을 핵심 키워드로 하여 불평등을 완화하는 것이라고 할 수 있겠네요.
그렇다면 포용의 대상은 누가 되어야 할까요? 주변에서 흔히 볼 수 있는 사례를 살펴보면 최근 다문화 가정이 늘어나면서 정책적으로는 많은 지원 사업이 확대되고 있지만 사람들의 인식 속에서는 아직까지 존중받지 못하고 차별되는 모습을 종종 볼 수 있었어요. 또 다른 사례로는 1인 가구와 고령층의 세대들도 점점 소외되는 계층의 대표적인 예시가 될 것 같습니다.
포용의 대상을 생각하기 이전에 먼저 그 범위를 한번 생각해보자. 조경학을 배우는 학생으로서 도시재생과 조경의 측면을 고려했을 때 도시화의 문제로 증가된 인공 시스템, 즉 그레이 인프라로 점점 사라져가는 그린 인프라를 생각하지 않을 수가 없는 것 같아. 그래서 그레이 인프라를 그린 인프라로 새롭게 탈바꿈하여 재생하는 공간적 설계를 도시재생 측면에서의 포용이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아, 그렇다면 생각하시는 공간 중에 그린 인프라로 탈바꿈할 수 있는 곳이 있을까요?
나는 일단 얼마 전에 이제 서문시장을 방문했는데 이제 전통시장은 이제 사람들이 쉽게 모일 수 있고 현대화 촉진이 필요한 장소이면서 이제 도시재생 측면에서 이제 그린 인프라로 탈바꿈할 수 있는 공간이라고 생각해. 근데 요즘 전통시장은 이제 예전과 달리 단지 물건을 사고 이제 팔기 바쁜 모습이 대부분이었어. 그래서 이제 전통시장은 이제 소통과 이제 교류를 통해 삶을 공유하고 이제 지역 공동체의 이야기가 담긴 문화의 장소로 남아야 하지 않을까?
그럼 전통시장을 어떻게 그린 인프라로 탈바꿈할 수 있을까요?
전통시장은 예로부터 오픈 스페이스의 역할을 수행해왔던 장소잖아. 오픈 스페이스라고 하면 자유로운 레크레이션 활동을 위한 장소 제공도 하고 주거 생활의 질적 향상에 기여하는 역할을 해. 오픈 스페이스의 다른 표현으로 이제 그린 스페이스를 만들어서 전통시장에 사라져가는 지역 공동체와 문화를 되살릴 수 있다면 이를 통해 쾌적한 도시 환경을 조성하고 시민의 건강과 정서 함양에 이바지하는 공간을 만들 필요가 있다고 생각해.
전통시장을 도시 재생 차원에서 개선과 활성화를 한다면 어떤 효과가 있을까요?
전통시장이 이제 2000년대에 들어서 대형마트 또는 SSM과 같은 대형 유통업체들이 늘어남에 따라 이제 점차 방문객과 이제 이용률이 감소하고 있다는 자료를 확인할 수 있는데, 이를 통해 신유통 체계에 의해 소외되는 전통시장을 활성화함으로써 이제 시장을 이용하는 사람들뿐만 아니라 이제 시장이라는 공간 전체를 포용을 하게 되고 이제 동반 성장을 이끌어낼 수 있는 효과가 있을 것 같아.
일반적으로 쉽게 볼 수 있는 집단에서 발견되는 불평등과 차별을 완화하는 포용이 아닌 도시재생 측면에서 다른 시각으로 바라보았네요. 저희가 생각한 포용은 참여, 평등, 협력, 동반성장이 핵심이 되기 때문에 전통시장이 바로 이러한 포용이 필요한 장소가 될 것 같네요. 그러면 지금까지 토의한 내용을 한번 종합해 볼까요? 조경을 배우는 학생들이 생각하는 포용의 개념과 포용의 방향에 대해 이야기하는 시간을 가졌는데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이상으로 이수빈
이윤재,
변원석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